자, 여러분들 너무 오랜만입니다. 브롤스타즈. 요즘 브롤스타즈가 진짜 제 알고리즘에 계속 뜨고 있습니다. 요즘 모바일게임 할 거 없는데 업데이트 좀 잘 해가지고 이번에 하이퍼차지라는 게 새로 나왔다면서요. 저는 지금 하이퍼차지가 뭔지, 신규 brawler가 뭐 어떤지 하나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상점에 무료 떠 있잖아. 이거부터 받더라고요. 뭘 주려나? 아, 이런 거 무료 선물 다 받아야 되는 거죠. 1일차. 뭐죠 여기서? 스킨 줘요? 아, 아이콘. 2일차. 희귀 등급. 예, 여러분들 크레딧 좋습니다. 3일차. 오, 마이코 신화 브롤러. 아, 그렇군요. 마이콘 전부 다 주는 거래요. 오, 초희귀. 오, 신화까지 올라왔습니다. 뭐가 양아치 뭐지? 원래 이런 거죠? 별로 안 주는 것 같고. 하이퍼 차지가 뭐길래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크로우는? 레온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팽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에드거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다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다 사면 되는 거죠? 뭘 지르면 되는 거야 지금? 3,000원에 180. 아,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고? 6배 가치라서. 이건 질러? 일단 사래. 오케이, 샀어요. 그 다음에 신규 시즌 브롤패스. 오, 이 이쁜 누나 누구예요? 찰리. 이번에 찰리라는 얘가 새로 나왔군요. 하이퍼차지 보석으로 사면 후구예요. 예? 그냥 게임 하라고? 끝났어? 어차피 찍먹만 하고 유기할 거면서 왜 또 후구짓을? 왜? 기왕이면 콘텐츠 찍을 거면 하이퍼차지 한번 찍는 게 좋지 않아? 내가 지금 showdown 들어가면 하이퍼차지를 바로 쓸 수 있는 거야? 하이퍼차지가 대체 뭔데? 하이퍼차지가 활성화되면 다른 brawler의 특수공격 및 다른 능력치가 향상됩니다. 하이퍼차지는 일부 brawler가 파워레벨 11에 도달한 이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지금 이걸 사면은 11레벨짜리에 레온을 주는 건데 거기에 하이퍼차지를 쓸 수 있다 이거네. 그럼 무조건 현질하는 사람이 유리한 거 아니야? 레온 진짜 비추라고. 아, 그래? 그냥 좋다길래 한번 써볼라 했지. 알았어. 당장 안 쓸게. 그러면은 오늘 제가 계정 받은 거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좀 들어가서 체험 좀 해볼까요? 랭킹용이 아니라 그냥 시참용으로 딱. 막 트로피가 그렇게 높진 않네? 그렇게 높진 않은데. 요 정도. 여기서 뭐 써봐야 되나? 레온 에드거? 오케이, 오케이. 에드거 똥캐는 만데 손 차이가 <laughs> 심하게 나서 손에 따라 개사기가 되는 재미라고. 에드거 한번 써보고 레온으로 가자. 하이퍼차지는 이거네. 극대노래, 극대노. 웃기네 이거 참. Go go. 셸리 우리한테 붙는다.
냠. 깨꿀.
뭐야? 저 다 잡았어요. <laughs> 한 판 더 해. 에드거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저 셸리 스킨 이쁘다. 쟤 뭐야? 오케이, 나 궁 짰어. 살려줘. 아따 부활! 아따 부활! 아, 밍밍아 또 죽냐? 아, 진짜 우리 밍밍이 뭐하노? 아, 근데 나 방금 무빙 좀 잘했는데. 아, 에드거 제 취향에 좀 맞는 것 같은데요? 이번 판 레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밍밍아, 이번엔 캐리해. 나 초보니까. 너 아니면 내가 답이 없어. 와, 쟤 뭐야? 겁나 세.
So yummy. I'm the juice.
뒤질라고 이 자식들이! 이게 김새드지! 오, 살려줘!
깨꿀.
아! 밍밍아 제발! 내가 다 했어 밍밍아! 제발! 제발 내가 다 했어 밍밍아! 4초 3초! 아니 내가 4명을 잡았는데! 사실 나 그냥 오토로 막 누른 거밖에 없어. 아, 근데 레온 왜 이렇게 세? 초근접 개센 거 같은데? 잠깐만. 레온아 제발! 아, 사부활! 제 개피, 제 개피! 전마 개피! <laughs> 아니 존나 세네! 아, 우리 팀 그래도 째플 잘한다. 아, 조용히 하세요. 죽어놓고 말이 많아. 아까 내가 캐리해줬는데. 아따 부활!
깨꿀.
냠.
아, 레오나 나 다 해줬다 솔직히. 야! 데미지는 진짜 많이 받긴 했어요, 그죠? 근데 잘해주는 것 같은데 나 되게. 세드 차이야? 알았어, 미안해. 근데 나 트로피 300인데 이 정도면 죄송합니다. 이거 다음에 뭐 해보라고요, 여러분들? 약간 제가 근접 성향이 좀 맞는 것 같아요. 모티스 해보라고요? <laughs> 가장 빡세면서 가장 충이 많은 캐릭. 바로 이해했어. 아, 바로 이해해버렸다. 뭐 원래 충은 직접 해봐야 돼. 내가 충인지 아닌지 알 수 있거든. 들어와. 둥둥 둥 둥둥둥 둥둥둥.
안 되죠?
컷 컷 컷 컷! 야, 저 삽쟁이 뭐야 저?
So yummy.
삽쟁이 컷! 쌉 캐리 아닙니까 이 정도면? 야, 쟤네 뭐야 위에! 아! <laughs> 나 꿀릿이랑 팀할래. 너 일로와. 꿀릿한테 한번 캐리 좀 받아보자. 꿀릿님 저 좋죠? 저 좋으면 준비 완료 한번 세 번 반복해 보십시오. 준비 완료 한번 세 번. 그렇지 그렇지. 한 번, 두 번. 두 번만 하네. 나쁜 새끼야. 너 나가. 아, 또 온다. 또 막이랐어 저거. 너 이 자식아 그만 오라고 이 자식아. 아, 이 자식이 진짜. 아! 아이 미친놈들이. 열심히 째자. 열심히 째. 그렇지. 복수해 복수. 아, 내가 먹어줬어. 아, 제발 살아줘. 내가 먹어줬어. 나이스. 와, 쟤 뭔데? 아, 살려준매. 아, 살려주세요. 아, 살려달라고! 살려달라고! 뒤져 이 자식아! 뒤져 이 개자식아! 우리 팀 존나 잘해. 잠깐만. 와, 뭐야? 와. 아, 재밌는 브롤러들이 많네. 와, 저격 다 잡아냈다. 근데 1등은 못했어도 의미 있었습니다. 지금 해본 브롤러 중에 진짜 <laughs> 재밌었던 거는 에드거. 에드거 일단 개재밌고요. 레온은 고이면 진짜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마이코, 레온, 모티스, 에드거 넷 다 살 것 같고, 모티스 충이 왜 있는지는 알 것 같아. 방금 우리 팀 좀 무빙 잘 치더라 방금. <laughs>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